이렇게 좀 무리가 돼도 가끔씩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은 여행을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킵, 알겠습니다. 에너지가 훨씬 좋아, 좋아졌어. 킵, 킵, 킵. 음. 좋습니다. 라브라도 필요하신 분 얘기하시고 합장주 보낼 거예요. 아쿠아마린 빼고 미니 합장주 두 개로 만들어 드려요. 알겠습니다. 이 핑크라기보단 사실은 보랏빛에 가까운데 연보라랑 라피도라이트. 라피도라이트. 라피도라이트라고 합니다. 저, 저한테 황금 라피도 있잖아요. 오늘 안 갖고 왔지만 황금 라피도는 이, 이 라피도라이트의 그 번외 같은 거예요. 원래 기본이 이런 보라색이거든요. 보라색에 약간 이 핑크색 섞인 거. 요런 것들이 라피도라이트입니다. 보면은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하는 요런 것들이 이제 운모. 저번에 핑크 라피도라이트도 있었잖아요. 그죠? 기억나시죠? 핑크 라피도라이트 김소연님이 가져가셨잖아. 이게 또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. 얘는 되게 잠 못 잠, 못 주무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. 그 눈이 필요하신 분한테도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차크라로는 뭐 핑크 차크라도 되고 칠 차크라도 되고 머리 아프신 때 머리에다 놓으면은 머리에 이제 좀 시원하게 해주고 그런 돌이에요. 좋아요, 감사합니다. 네, 반짝반짝 보라. 보라보라한 라피도라이트. 라피도라이트 이쁘죠?